이 보스 끝낼 것 같은데요? 지금 한 목숨도 안 죽고 여기까지 왔어요. 봐, 바로 보스전이야! 빰빰빰빰 빠라밤빰빰빰빰 빠라밤빰. 야, 이거 뭐 체력이 아주 숭덩숭덩 깎이는데요? 아, 이렇게 허약해서 보스 하겠나? 아! 이야, 이게 웬일이야? 이게 웬일이야, 이게? 어제 제가 아닙니다. 여러분, 저번 시간에 제가 아니에요. 야, 이 하드 모드 별거 없네. 아유. 야, 야, 안 돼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! 인정공포증이 걸렸네. 어! 야, 해냈습니다. 또 이 어려운 걸 해내고 맙니다. 아, 이건 뭐야? 이상한 발판 있네. 아, 보니까 뭐 체력이 깎여서 죽을 일은 없겠지만은 굉장히 불편하긴 하지만은 쉽네? 는 이런 식으로 만들면 좀 곤란하지. 아이씨. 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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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보셨어요? 아, 플레이 좋아, 오늘. 타고, 타고, 요거 타고, 요거 타고, 점프! 야. 아니, 내가 하지만 오늘 좀 진짜 뭔가 이상한데? 잠깐만, 이렇게 된 거 그냥 너 죽고 나 죽자로 가? 가면 이길 것 같은데? 이겼네. 이겼네. 야.